그 학교, 학교 학부에서부터 석박사 그리고 현재 삶까지 보면 주위의 사람이 다 부동산과 연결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제 생활이 어느 날 돌아보니까 다 부동산과 관련된 사람, 아니면은 그 부동산 같이 공부한 사람, 아니면은 부동산 학계나 뭐 이런 쪽, 전문가 쪽, 이런 쪽이 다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좀 나의 삶이 너무 한쪽에 편중된 것이 아니냐 하는 좀 생각도 하게 되고, 또는 좀 여유가 없는 듯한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이렇게 새로운 변화를 좀 주고 싶다, 아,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때 마침 어, 그 제가 강의를 좀 이렇게 저기 서대문에 오십 퍼센트 센터 그때 오픈할 때였어요. 아, 여기서도 또 어, 내가 강의할 수 있을까 해서 한번 물어보다가 보니까 그때 뭐 자서전 쓰기, 글쓰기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오, 이거 괜찮다 해서 나도 좀 시간 내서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접하게 됐죠. 소재를 되게 특이하게 좀 뭐야, 끌어내는 소재를 좀 특이하게 하셨어요. 뭐 신, 뭐 꽃, 뭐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시작해서 했는데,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어, 별거 아닌데 그와 같이 연, 연계돼 가지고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하게 되고, 신 하면은 다양한데 예전에 뭐 고무신, 시골에서 그 고무신 신고 다니고, 그때는 하얀 고무신, 검은 고무신 그랬었는데, 제가 그때 검은 고무신만 신고 다녀가지고 하얀 고무신 신고 다니는 친구들 되게 부러워했었던 생각이 나요. 그런 것들을 글로 이렇게 하나하나 표현하다 보니까 말 그대로 과거로 떠나는 그런 느낌, 과거로 여행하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 또 그런 느낌을 받고 글을 쓰면서 의외로 또 저뿐만 아니라 같이 수업을 들으셨던 분들이 마음의 힐링을 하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글을 그때 우리 자서전 쓰기나 이 글쓰기를 하기 전에는 글을 쓴다는 건 마치 무슨 작정을 하고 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이렇게 써야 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었던데 반해서 그 자서전 쓰기를 활동을 하면서 뭐 지나가다가 뭔가 뭐 보고, 보거나, 저 같은 경우는 주로 부동산 관련된 게 많았죠. 지나가다가 특이한 부동산 구조물이라든가 뭘 보면은 그 사진 찍어서 바로 그걸로 글을 쓴다든가, 아니면은 뭐 일반적인 그 시 같은 것도 뭐 생각나면 꽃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런 거, 어떤 게 있었냐면 그 홍제천이라고 있거든요. 홍제천에 올라가다 보면 매화, 그 포방터시장 그 밑에 쪽에 벽에 벽화로 매화를 쫙 음, 그려놓은 게 있어요. 되게 크게 그려놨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그 전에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지나다녔었는데, 어, 이걸 이 글쓰기 쪽에 그 같이 합류하고 같이 글쓰기를 하면서부터는 그걸 보니까 글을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어가지고 거기서 글을 하나 쓰고 그랬죠. 이걸 하면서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은, 저는 그동안 이, 이걸 접하기 전까지는 삶이라고 하면은 저와 제 가족을 위한 삶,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하루, 일반 모든 사람들이 사는 생활, 그 생활이 위주로 된 삶이었는데, 요 코끼리 이웃작가 활동을 하면서 글을 쓰고 이렇게 문학관도 돌아보고 또 주위 사람들도 이렇게 돌아보면서 느낀 게, 아, 이 세상에 뭔가를 기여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사회적인 그런 뭐, 어, 공여랄까, 사회적 책임이랄까, 아니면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 앞에 있는 그 홍제활력소라고 생겨가지고 거기에 그 주민자치위원 모집을 해서 <laughs> 거기 요즘에 그, 그 주민위원회 그 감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사회에 뭔가를 좀 참여하고 사람들과 좀 소통하고 사람들한테 좀 도움을 주는 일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지금 소비자교육원도 생각을 하게 된 것이, 그 전에는 부동산 투자 교육이라든가 아니면 부동산 상식 교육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부동산 경매 유의 교육에 또 위주로 했었다고 하면은, 이걸 접한 다음부터 어, 부동산 법률 교육 쪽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법률 교육, 그리고 소비자 교육, 부동산. 그래서 그래서 거기에 컨셉에 맞춰가지고 부동산 소비자 교육원이라고 지금 교육원도 지금 하고 진행 운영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 뭐 이런 것들을 사람들하고 같이 공유하고 나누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